손이 가요 손이 가 엉덩이에 손이 가요. 원래는 새우깡이죠? 어릴 적 새우깡이 씨엠송을 개사해서 부르며 친구들과 장난쳤던 기억이 나네요. 새우깡을 볼 때마다 항상 생각나서 이천십육 년이 된 지금 이 시대에서도 노래를 흥얼거리고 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다들 눈치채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토픽은 어제에 이어 새우깡 농심 이 편입니다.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Today's topic, been loved. 사랑받은. 오랜 사랑을 받아온 농심, 그리고 새우깡. 어린이들의 간식이자 어른들 입맛에도 맞추어 많은 사랑을 받아왔죠. 오늘 문장 네 개를 준비하였습니다. 집중하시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농심 put best efforts to make 새우깡. 농심 put best efforts to make 새우깡. 뭘까요, 여러분? 음, put best efforts? 그렇습니다. 최선의 노력을 부었다는 뜻이겠는데요. 농심, 농심은 put, 넣다, best efforts, 노력이죠. 최선의 노력, to make 새우깡이죠. 농심은 새우깡을 만들려고 최선의 노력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꿀팁 하나 나가겠습니다. 여기서 make와 같이 사용될 수 있는 표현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가공됐다는 표현에 manufacture가 있는데요. M A U N F A C T U R E, manufacture, 제조 및 가공이라는 뜻입니다. 새우깡을 가공하였다. To manufacture 새우깡. 알겠죠, 여러분? 꿀팁 하나 이어왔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장입니다. 농심 holds the largest market share in the snack industry. 농심 holds the largest market share in the snacks industry. 음, hold the large market share? 이게 뭘까요, 여러분? 영작 만나보시죠. 첫 번째입니다. 농심, 농심은 hold, hold 가지고 있다죠. 잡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어. 그렇습니다. 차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The largest market share, 가장 큰 시장이죠. 가장 큰 시장. 그러면 in the snacks industry, 과자 산업이죠. 과자 산업. 과자 산업에서 가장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농심은. 그렇게 해서 full 문장 다시 만나보시겠습니다. 농심 hold the largest market share in the snack industry. 농심은 과자 산업에서 가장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여러분들 많이 공감할 수 있는 표현이겠는데요. You can play around with common goals in Busan. You can play around with common goals in Busan.
음, 여러분 뭔가 느낌이 왔죠? 여기서 common gulls, 갈매기라는 뜻입니다. You can play around. 당신은 놀 수 있습니다. With, 함께, common gulls, 갈매기들과 in 부산, 부산에서. You can play around with common gulls in 부산. 새우깡으로 부산에 있는 갈매기들과 장난을 칠 수 있어. 마지막 문장입니다. 새우깡 has been loved for such a long time. 새우깡 has been loved for such a long time. Long time, 오랜 시간입니다. 오늘의 토픽입니다. 새우깡은 오랜 시간 동안 사랑을 받아왔어. 새우깡 has been loved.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얼마나 받아왔죠? 그렇습니다. For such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여기서 하나의 꿀팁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예전 daily를 생각하시는 분들 복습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You loved ones. 이게 뭘까요, 여러분? 삼, 이, 일, 땡! 그렇습니다. 진이란 뜻입니다. For loved. You loved ones. Loved ones. 알겠죠, 여러분? 그러면 활용으로 이제 넘어가 볼까요? 오늘의 활용은 농심 직원분들을 위한 speaking session이 되겠는데요. 거침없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농심 직원분들이 되기를 바라며 시작해보겠습니다. 활용 스타트! 첫 번째 활용입니다. 별일 없으세요? 라고 물어볼 때 어떤 말 여러분들은 사용을 하시는가요? 아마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들은 What's up? How do you do? What's going on? 등이 있겠는데요. 저는 저 브라이언이 추천해주고 싶은 단어는, 브라이언이 추천해주고 싶은 인사말은 이것입니다. Anything new? Anything new? 별일 없으세요? 라는 뜻인데요. Anything, 뭐 anything new? 새로운 게 있습니까? 별일 없으세요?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의 발음이 좀 중요한데요. Anything의 발음은 sing 발음을 할 때 혀의 위치는 윗니, 아랫니 사이입니다. sing이나 ting과 비슷한 발음으로 발음이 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 없는 발음으로 혀의 위치를 바르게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시 한번 발음 따라해 볼까요? Anything new? Anything new? Anything new? 그럼 두 번째 활용을 만나보시죠. 우리 가수 중에 래퍼 중에 에이셉 Rocky, 에이셉 Ferg라는 래퍼들 혹시 아시고 있는가요? 거기서의 에이셉, 에이셉 그게 뭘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As soon as possible. As soon as possible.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대로 최대한 빨리라는 뜻입니다. As soon as possible. 어떤 것을 빨리 전달받거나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Can you please give it to me as soon as possible? 그거 저한테 최대한 빨리 주실 수 있나요? 여기서 메일을 보내거나 카톡, 문자를 보낼 때 ASAP, 에이셉을 보내시면 상대방이 알아차리고 빨리 보내줄 것이니 여러분 명심해 두세요. 이렇게 해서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아이 손 어른 손 자꾸만 손이 가. 언제든지 새우깡 어디서나 맛있게 누구든지 즐겨요 농심 새우깡.
시간을 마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형용사 표현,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손이.